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김소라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환자 확인을 위해 성함과 등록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팔찌 확인하겠습니다. 김땡땡님 12345 확인되었습니다. 내일 수술 예정이신데 설명 들으시고 동의서 작성하셨나요? 어떤 수술로 알고 계신가요? 현재 수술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신가요? 혹시라도 불안하거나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말씀해 주세요. 수술 후 호흡기 합병증 예방을 하기 위해서 강압 폐활량계를 이용한 심호흡, 기침, 강압 폐활량계를 이용한 호흡 운동을 해야 합니다. 제가 강압 폐활량계로 이용한 호흡 운동을 먼저 시험 보일 테니 같이 연습하시면 됩니다. 대상자를 자위, 반자위를 취하게 한다. 강압 폐활량계의 사용법을 설명한다. 먼저 앉아서 눈높이에 들고 숨을 최대한 내쉬고 호스를 입에 문 다음에 최대한 깊게 숨을 들여 마신다. 지표가 기준선에서 숨을 들여 마셨을 때 떠오르는 공이 지표가 기준선에서 3, 5초 정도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대상자에게 강압 폐활량계를 사용해 보도록 한다. 환자분 제가 한 것처럼 연습해보세요. 대상자의 최대 흡식량을 확인하고 인디케이터로 지정한다. 환자분 수술 후에도 표시한 곳까지 올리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수술 후 사용 빈도, 수술 부위, 지시 방법 등에 대해 설명한다. 한 번 할 때 5에서 10회 정도 반복하고 한 번 할 때마다 휴식기를 가지셔야 합니다. 그래야 과대 환기 시 두통과 어지러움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1시간에 10분씩 사용하도록 하고 수술 후 수술 부위 통증으로 공을 올리기 힘든 경우에는 베개로 복부를 지지한 다음 상태로 연습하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대상자에게 수술 부위 피부 준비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수술 부위 감염 예방을 위해서 제모제를 발라 제모해드리겠습니다. 커튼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준다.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제모제 피부 민감성 반응 검사를 한다. 피부 손목 안쪽에 제모를 시작하기 전에 손목 안쪽에 소량의 제모제를 발라서 피부 민감성 검사를 시행하겠습니다. 피부 안쪽에 제모제를 일정 시간 바른 후 일정 시간 그대로 둔 다음 피부 반응을 확인한다. 제가 조금 있다가 와서 다시 확인할 테니 제모제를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피부 반응 확인 결과 발진이 없으면 누운 자세에서 복부를 노출시킨다. 제모제 민감성 검사에서 피부가 괜찮으셔서 복부의 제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부를 노출시켜주면 됩니다. 제모제를 수술 부위 전체에 바르고 문지르지 않도록 한다. 제가 방금 제모제를 발라드렸습니다. 제모제를 바른 부위는 문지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따가 15분 후에 와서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분이 지난 후 제품 설명서에서 제시하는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제모제를 닦아낸다. 일회용 장갑을 벗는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술 부위, 복부 전체, 유두선, 서혜부 윗부분까지 제모 여부를 확인한다. 환자분 필요한 경우 샤워를 하셔도 됩니다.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환자분 내일 수술 예정이셔서 오늘 밤 12시부터 물을 포함한 어떤 음식도 드시면 안 됩니다. 의치나 보철기, 보청기, 액세서리, 속옷, 안경, 콘택트 렌즈, 화장은 수술 전에 꼭 제거하셔야 하고 수술 가기 전에 소변을 꼭 보셔야 합니다. 기존품은 병원 규정에 따라 보관함에 넣고 잠그거나 가족이 보관하셔야 합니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 교육 내용, 피부 준비 수행 내용, 수술 부위 상태.